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각 절에 어떤 성경적인 의미와 영어 뜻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그리고 한국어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오늘은 쉽기 때문에 어려운 단어가 있는지 한번 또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19절에 lost no time, 이건 지체 없이 즉시라는 뜻이 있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쉬우니까 한 절씩 한번 보면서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또 제목은 True Spirituality, 진정한 영성이라고 표현을 됩니다. 창세기 34장 18절에서 31절, 일단 18절 Their proposal seemed good to Hamor and his son Shechem. 그래서 그들의 제안이 보기에 좋았도다. 누구한테요? 전치사 to를 쓰죠. 하모하고 그의 아들인 세겜한테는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19절 The young man who was the most honored of all his father's family. 자, 여기까지 끊고 볼게요. 이 젊은 친구는 그의 아버지 가문에 굉장히 명예로운 사람이래요. 그리고 lost no time in doing what they said. 그래서 지체 없이 행동을 합니다. 그들이 말한 대로. Because he was delighted with Jacob's daughter. 왜냐면은 이 세겜이 야곱의 딸에 완전히 만족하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20절 그 다음에 So Hamor and his son Shechem went to the gate of their city to speak to the men of their city. 자, 그러면 하모하고 그의 아들들이 이제는 어디로 가요? The gate of their city. 이 도시의 큰 문 쪽으로 가죠. 말을 합니다. 사람들한테. 이 지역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나요? 21절과 같이 얘기를 하죠. These men are friendly toward us, and they said, let them live in our land and trade in it. 그래서 이 사람들은 우리들한테 우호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and they said, 그리고 또 말하기를 그들이 여기서 우리 땅에 거주하게끔 해주시죠. 합시다. 그리고 trade in it. 여기서 거래할 수 있게끔 해요. The land has plenty of room for them. 그리고 충분히 땅은 넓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또 we can marry their daughters and they can marry ours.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딸과 결혼할 수 있고 그리고 그들도 또한 우리 자녀들과 결혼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볼까요? 22절. 22절에서 25절 사이에 어려운 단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22절에 보시면은 circumcised, 어려운 단어죠. 이게 circum은 동그랗다, 그 다음에 cise는 이 가위처럼 이렇게 생겨서 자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그랗게 자르니까 뭐예요? <laughs> 솔직히 이게 저도 중학교 때 단어를 처음 접했을 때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찾아봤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할례, 이 할례가 뭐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포경 수술이었던 거죠. 이거 진짜 아파요. 그래서 진짜 시간이 지나면은 살을 도려냈기 때문에 무지 아픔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픈 것이 이런 거구나라고 몰랐는데, 그래서 나중에는 어머니가 치마를 입고 다니라고 또 얘기를 하죠. 그러면 저도 치마를 입고 돌아다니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25절에 보시면은 unsuspecting, 의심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의심을 하지 않으니까 이게 어떤 것 같아요? 굉장히 멍한 상태죠. 순진하고 또 멍청하기도 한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영화 중에서도 Usual Suspect라는 영화가 있어요. 항상 Usual Suspect, 항상 의심한대요. 그럼 뭐예요? 항상 의심하니까 용의자죠. 용의자. 이 단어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22절 한 절씩 읽고 해석해 봅시다. But the man will agree to live with us as one people only on the condition that our males be circumcised as they themselves are 라고 되어져 있네요. 하지만 여기서 지금 보는 것처럼 뒤에서 보면은 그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 남성들은 다 전부 다 할례를 해야 합니다. 이게 유일한 한 가지 조건이었어요. 그리고 하나의 단일 민족을로서 우리가 함께 같이 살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 23절 봅시다. 23절 보면은 네. Won't their livestock, their property, and all their other animals become ours? 그러면은 그들의 가축들, 그다음에 그들의 재산, 그다음에 모든 그런 동물들이 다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사람들 설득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 세겜이. So let us agree to their terms. 그래서 그들의 조약, 계약을 동의합시다. 동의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they will settle among us. 우리와 함께 같이 정착하도록 하죠. 아, 그들이 우리와 함께 정착할 수 있게끔 도와주죠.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 24절. All the men who went out of the city gate agreed with Hamor and his son Shechem, and every male in the city was circumcised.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여기는 who 이하로 이 가로친 부분 보면은 이게 다 이 사람들을 꾸며주죠. 모든 사람들이 다 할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그 도시에서 나왔어요. 이미 벌써 하모하고 그의 아들 세겜과 함께 동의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그 남성들도 포함된 거죠. 그 다음 25절 봅니다. 3 days later, 3일 후에 all of them were still in pain. 그들 모두가 전부 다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리고 two of Jacob's sons, Simeon and Levi. 그리고 시몬과 레위가 두 야곱의 아들들이 어떻게 하죠? Took their swords. 칼을 갖고서는 attacked the unsuspected city, killing every male. 모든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 그죠? 이게 아주 조용한 도시를 공격하게 되죠. 네. 아, 그리고 또 누가 있죠? 네, 또 디나의 형제들도 같이 합류하게 되죠. 자, 그 다음 보시죠. 26절에서 29절까지 어려운 단어가 무엇이 있는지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laughs> 27절 보시면은 came upon, 이거는 만나다, 어떤 사건을 맞닥뜨리다, 우연히 계획 없이 우리가 만나는 것을 말하는 거죠. 특히 이제 놀랄만한 사건이나 일이 딱 닥쳐왔을 때 쓰이는 단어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loot 하면은 폭등 또는 화재가 이렇게 불이 났을 때 뭐 훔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약탈하는 거. 뭐 LA 쪽에서 한인 상해 뭐 이렇게 폭동이 일어났을 때 그 뭐죠? African American들이 이걸 다 약탈해 갔죠. 우리 상점들을 다 유리창 깨고 해갖고 다 약탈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어려운 단어가 있을까요? 27절하고 29절. 예, 29절. Carried off. Carried off는 가져가다라는 뜻입니다. 결국에는 뒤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도 요 명사적으로 쓰였지만 이 단어 뜻 또 동사적인 의미는 약탈하다, 강탈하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26절부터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y put Hamor and his son Shechem to the sword and took Dinah from the Shechem's house and left. 그래서 하모하고 그의 아들 세켐이 그 칼에 놓여져 있다는 뜻은 죽였다는 거죠. 예. 이것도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Put someone to the sword. 살해했나 봐요. 그리고 took Dinah from the Shechem's house and left. 그 디나를 예, 세겜의 집에서 세겜의 집으로부터 또 데리고 왔고 떠나죠. 그리고 27절 The son of Jacob came upon the dead bodies and looted the city where their sister had been defiled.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이 죽은 시체들을 보게 되고 놀랄만한 일이죠. 그 다음에 looted the city, 이 도시를 약탈합니다. 앙갚음하고 있는 거죠. 대갚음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where their sister had been defiled. 거기에 그 자기 여동생이 이미 더럽혀졌던 일이 사건이 있었죠. 아, 참 안타깝죠. 어떻게 보면은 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식으로 또 복수를 하게 되는 거죠. 28절 보시면은 They seized their flocks and herds and donkeys and everything else of theirs in the city and out in the fields. 그래서 그들이 모든 가축들을 다 가지고 가죠. 당나귀도 포함하고 모든 그들 집에 있는 재산들을 다 가져갑니다. 그리고 나갑니다. 다시 또 그 지역, 그 도시를 나가게 되죠. 29절 봅시다. 그다음에 they carried off all their wealth and all their women and children, taking as the plunder everything in the houses 라고 합니다. Carried off도 보면은 약탈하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들의 모든 부, 재산을 다 가져가고 또 여자들도 가져가고 자녀들도 다 데리고 갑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taking as plunder, 약탈품, 약탈품이라고 하죠. 명사로 쓰였어요. 이건 약탈품으로 모든 것을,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져갑니다. 네.
그 다음, 자, 마지막 장입니다. 조금 기지개도 피고, 우리 한번 쉬엄쉬엄 해볼까요? 단어도 좀 어려운 게 좀 있지만 한번 좀 보죠. 지금 30절 보시면은 obnoxious라고 했고, obnoxious 여기다 뒤에다가 중간에다가 발음에 힘을 줘야 됩니다. Obnoxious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고급스러운 단어죠. 불쾌하다. 좀 마음이 좀 불편하다 할 때, 냄새 날 때도 obnoxious 이렇게 하면 돼요. 냄새가 좀 불쾌한 냄새 날 때. 그 다음 또 보시면은 어려운 단어, 이것도 어려운 단어죠. Prostitute라고 언어적으로 표현하더라도 이 부분을 단어로 쓰는 것 자체가 사람의 또 인격적으로 드러날 수 있는 단어가 되겠죠. 뭐 다른 비하하는 말로 다른 뜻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평소에 그 사람 단어의 쓰임에 따라서 어떻다는 거를 표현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언어적인 의미로는 그렇게 또 좋은 뜻은 아니니까 영어도 그런 급이 있나 봐요. 근데 그거를 좀 듣기에도 불편하지 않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30절. 자, 그러면 이제 볼까요? Then Jacob said to Simeon and Levi. 시몬하고 레위한테 말을 하게 되죠. You have brought trouble on me. 너 나를 곤란하게 만들었어. By making me obnoxious to the Canaanites and Perizzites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얘기죠? 가나안 사람하고 또 누구죠? Perizzites라는 이 사람들한테 불쾌하게 만들었어, 너가, 너희들이. 아, 이 와중에도 야곱은 자기 또 입장만 또 생각하네요. 저는 좀 인간적으로 오히려 더 복수에 대한 칼날을 걸었던 시몬하고 레위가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야곱은 또 자기 이 상황에서도 자기의 또 입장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볼까요? The people living in this land. 사람들이 이곳에 거하고 있는 이 땅에 가나안 사람들, 가나안 민족들하고 Perizzites라는 사람들 민족들한테 불쾌하게 만드는 것을 걱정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보죠. We are few in number. 우리는 수적으로 적어. 그리고 and if they join forces against me. 그들이 모여서, 군대를 모여서 나를 대적하고 나를 공격한다면은 I and my household will be destroyed. 내 가문이 멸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야곱이 이 시몬하고 레위를 꾸짖는 거죠.
왜 복수로 대응했느냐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 다음 31절 봅시다. 네, but they replied, should we have treated our sister like a prostitute? 그렇죠. 이게 맞받아치죠. 시몬하고 레위가 이제 하는 얘기가 이거죠. 그러면 내 우리 여동생을 욕보게 했는데 이거를 가만히 참고 있으란 말이신가요? 그래서 네, 31절은 또 이렇게 또 우리는 또 해석을 끝내놓고 또 봅니다. 지금 마지막 또 두 장이 남아있는데 뒷장을 가면은 이 모든 오늘 공부했던 부분들을 두 장으로 함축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고 뒤에도 또 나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문득 생각나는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 다들 미션 아시죠? 실수로 자기 동생을 결투해서 죽이게 되어서 다시는 칼을 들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 멘도사, 또 죽음의 위기에 처한 원주민을 또 무력과 또 비폭력으로 맞서는 두 사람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영화 한번 보세요. 성경 말씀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또 복수는 결국에는 하느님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도 저도 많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 화를 잘 다스리는 경우가 오히려 더 복으로 돌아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화가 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바로 맞대응이보다는 한 번 더 우리가 쉬어가고 도대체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행동하더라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도 그 부분은 많이 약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가운데 어떤 화가 남이 있거나 또 어려움이 있을 때 항상 한번 한 템포 쉬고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거를 화를 성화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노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저와 함께 공부해 주시고 또 저를 응원해 주신 사람들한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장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다음 장에도 내용이 정리가 되어져 있어요. 또 영어 성경을 또 공부해 주시는 분들 첫 번째 장, 마지막에 있는 두 번째 장을 이용해서 또 공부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